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헷갈릴 수밖에 없죠? 아니, 엑스알피가 미국 정부의 전략 비축 자산에서 빠졌다는데 그럼 기대했던 상승 시나리오는 물 건너 간 건가? 이런 생각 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결론부터 말하면 빠졌기 때문에 끝이 아니라 빠졌기 때문에 다음 시나리오가 더 중요해졌어요. 자, 지금 시장 흐름을 보면 엑스알피 가격은 사천이백사십 원 언저리에서 눌림 이후에 다시 재정비하는 모습인데요. 상승 후 고점 돌파는 실패했지만 하락 압력도 과하지 않아요. 이건 시장이 기대가 꺾였다기보다 다음 신호를 기다리는 중이라는 뜻이에요. 실제로 어제 나온 기사 제목이 이랬죠? 전략적 준비금 촉매제 붕괴로 토큰 가격 하락. 그러니까 전략 비축 자산 편입이 무산되면서 일시적으로는 탄력이 꺾였고 당분간은 조정이 길어질 수 있다는 식의 뉘앙스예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비축 뉴스는 원래부터 구조적인 재료가 아니었다는 점인데요. 루머에 가까운 비중이 컸고 정작 엑스알피가 제도화의 핵심으로 다뤄지고 있는 부분은 따로 있었어요. 바로 이티에프와 상장 기준 이야기인데요. 이 흐름이 본격적으로 열리는 지금 시점에서 비축 제외라는 단기 노이즈에 휘둘릴 필요는 없다는 거죠. 즉 비축은 빠졌지만 이티에프는 살아있다. 이게 오늘 우리가 보려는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기사들에서 하나씩 확인해 드릴게요. 자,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이슈예요. 상장 기준. 자, 에스이씨가 공식적으로 암호화폐 이티에프에 대한 상장 기준을 발표했거든요. 내용을 보면 굉장히 간단하지만 명확해요. 코인베이스에 육 개월 이상 상장돼 있고 시가총액 기준 일정 수준을 넘는 자산은 이티에프 상품으로 상장 가능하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부터는 심사 기준이 주관적 판단이 아니라 요건 충족 여부로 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조건에 엑스알피가 해당되느냐? 거의 백 퍼센트 해당돼요. 이미 코인베이스에는 수년째 상장돼 있고 시총도 충분히 상위권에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상위권에 포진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왜 비티씨나 이티에이치만 이티에프가 되고 엑스알피는 안 돼? 이런 말이 아니라 엑스알피도 이제 상장 조건 다 갖췄다. 에스이씨는 시간 문제다. 이런 흐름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이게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정책의 틀 자체가 바뀌었다는 게 핵심이에요. 에스이씨가 이티에프를 막겠다는 게 아니라 정해진 조건을 갖춘 코인에 대해선 열어주겠다. 이런 방향으로 완전히 선회했다는 뜻이거든요. 자, 이 얘기를 지금 왜 강조하냐면 앞에서 우리가 말했죠. 전략 비축 자산에 빠졌다고 엑스알피가 끝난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건 이티에프와 제도화 흐름이라고요. 자, 그걸 증명해 주는 게 바로 이 기사고요. 자, 그럼 다음 기사에서 엑스알피가 왜 전략 비축 자산에서 빠졌는지 그리고 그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함께 볼게요.
자, 이 기사 좀 충격적일 수 있어요. 백악관이 암호화폐 전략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엑스알피에 대한 언급이 단 한 줄도 없었어요. 이게 처음엔 좀 찜찜할 수밖에 없죠. 아니, 그렇게 오랫동안 결제 인프라 얘기하고 정부 기관에서 쓰일 수 있다 얘기하다 <laughs> 정부나 기관에서 쓰일 수 있다 이런 얘기 나오던 엑스알피가 왜 백악관 보고서에서 빠졌을까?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빠졌다는 게 부정의 의미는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 보고서는 국가 비축이나 씨비디씨 연계 같은 전략자산 관점에서의 검토고 엑스알피는 현재 글로벌 민간 결제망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죠. 즉 용도가 달라서 제외된 것에 가까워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디지털 금, 스마트 계약 플랫폼으로서의 성격이 아니라 엑스알피는 브릿지 자산, 글로벌 유동성 중개라는 확고한 포지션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핵심은 오히려 이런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티에프와 제도화가 더 중요해졌다는 점이에요. 전략 비축에서 빠졌다고 주가가 꺾이진 않았거든요. 오히려 지금 시장은 그럼 이티에프는 이걸 더 크게 보고 있어요. 방향이 바뀐 거죠. 국가가 쟁여두는 코인이 아니라 제도권 투자자들이 거래할 수 있는 코인으로 중심축이 이동한 거예요. 자, 여기까지 보면 딱 이런 질문 생기죠? 그럼 지금 이걸 따라가야 되나 아니면 한번 눌릴 때까지 기다려야 하나? 이럴 때 혼자 판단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공유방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고래 매집, 기관 포지션, 강제 청산 지점까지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궁금한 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전문가가 일 대일로 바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물어보시면 돼요. 어차피 다 비슷한 질문들 하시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거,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세요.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영상 하단에 공유방 링크 남겨둘 테, <laughs> 공유방 링크 남겨둘 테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같이 흐름만 보시면 돼요. 빠른 정보 받아보시고 필요할 때만 움직이셔서 수익만 챙겨가시면 되겠죠? 자, 정리하자면 지금 엑스알피는 이 코인 오를까 말까 고민할 단계가 아니에요. 이 구조 안에 내가 타 있느냐 아니냐 이걸 결정해야 할 시점이에요. 지금처럼 빠르게 움직이는 장에서는 몇 시간 몇 분만 늦어도 수익이 갈려요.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진짜 핵심이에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까지 눌리면 기회인지, 올라갈 땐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까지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그때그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단순한 시그널만 주는 게 아니라 보유 중인 모든 종목을 전부 점검해드리고 뭘 줄이고 뭘 담아야 할지까지 전략적으로 비중까지 같이 조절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궁금하신 건 일 대일로 바로 물어보시면 되고요. 다들 비슷하게 물어보시니까 그냥 편하게 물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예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요. 복잡한 정보는 저희가 챙겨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수익만 챙기시면 돼요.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공유방 링크 남겨뒀으니까 이번 흐름부터는 망설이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세요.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피씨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자, 지금 엑스알피 차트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볼린저 밴드 수축이 끝나고 이제 막 확장하려는 초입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가격이 폭발적으로 움직이기 직전에 나오는 전형적인 구조거든요. 특히 최근 삼 일간 흐름에서 하단 지지선 이탈 없이 계속 눌림 조정만 커지고 <laughs> 계속 눌림 조정만 거치고 있는 구조라 위로 열릴 가능성이 점점 커진다는 신호로도 볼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포인트는 거래량 회복세예요. 눌릴 때 거래량 줄고 반등 시에 거래량 터지는 모습이 딱 매집 구간에서 나오는 패턴과 닮았어요. 그리고 이엠에이 라인 보시면 단기선이 중기선을 뚫으려는 골든크로스 초기 단계에 잡히고 있어요. 이게 자리 잡으면 단기 트렌드가 다시 상승 전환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엠에이씨디도 아직 본격적인 골든크로스는 아니지만 시그널선과 메인선 간격이 거의 가깝기 때문에 이제 한 번에 강한 상승 캔들이 나오면 본격적인 돌파 신호가 잡힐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데이터가 몇 시간만 지나도 완전히 다른 그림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구간에선 지금 들어가도 될까? 아니면 다시 눌릴 때까지 기다릴까? 이 판단이 실시간으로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구간에선 지금 들어가도 될까? 아니면 다시 눌릴 때까지 기다릴까? 이 판단이 실시간으로 바뀌어야 되거든요. 자, 지금처럼 빠르게 움직이는 장에서는 몇 시간, 몇 분만 늦어도 수익이 갈려요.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진짜 핵심이에요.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까지 눌리면 기회인지, 올라갈 땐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까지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그때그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단순한 시그널만 주는 게 아니라 보유 중인 모든 종목을 전부 점검해드리고 있고요. 뭘 줄이고 뭘 더 담아야 할지까지 전략적으로 비중까지 같이 조절해드려요. 또한 궁금한 건 일 대일로 바로 물어보시면 되고요. 다들 비슷한 질문 하시니까 창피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편하게 물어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공유방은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누르시거나 고정 댓글에 있는 공유방 링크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번엔 진짜 수익과 연결되는 타이밍이니까 부담 없이 지금 확인해 보세요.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피씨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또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